오케이, 진행하겠습니다.
레게 콜 그냥 줘, 줘.
인간 뒤에 있다.
바로, 바로, 바로. 빨리 주고.
오케이, 오케이.
자, 오미 떨어지세요.
애매하면 안 돼. 할 거면 확실하게.
해줘서
빨리 와! 빨리 와! 아, 늦었다 또.
마무리. 아,
야, 이거 내가 말했잖아. 공 보면 안 돼. 멘트 먼저. 패스 좀만 빠르게. 패스 그냥 쉬운 거 먼저 그냥 아예. 그렇지. 야, 뒤에, 뒤에, 위에 붙어 있으면 안 돼. 밑에 셋.
인간 가운데 좀 해줘. 가운데 좀 해줘.
이게. 받아야 돼, 받아. 쌓인다, 둘둘 쌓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투투에서 쌓이면 안 돼. 계속 세 개로 해야 돼, 세 개. 필수야, 좀 좁혔다가.
아니 또 뚫리자.
좁혔다가.
아, 집중, 집중, 집중.
됐어, 우열이 나갈 준비. 한다, 한다. 접어. 아유.
내려, 오른발.
나이스, 나이스.
아, good 수비야.
나갈 준비, 길수.
은가 수비.
에이, 패스. 나가, 나가, up, up, up! 다 전체.
됐다, 됐다, 됐다.
키퍼, 키퍼. 에이, 키퍼, 키퍼. 쉬운 거 먼저, 쉬운 거.
다섯 개.
지금 제끼는 게 먼저가 아니야. 패스 아니면은 패스 먼저, 패스. 이겨내, 이겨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멘트 봐, 멘트.
하나 하나 이제 하나.
뒤에 봐, 천우 뒤에 봐.
야, 지금, 지금 이게 너무 느슨해. 이게 지금 이런 게 느슨해.
간다. 가운데. 간다. 간다. 오케이, 가자 가자.
됐다. 자, 어!
인간 내려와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은강 좋아, 은강 좋아, 은강 좋아.
반대!
은강 뒤에 봐줘.
반대 키퍼야. 어, 어, 동민아.
기다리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사이드
에이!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야, 집중, 집중, 집중. 지금 수비 느슨해, 수비 느슨해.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자.
실수야, 실수야. 왼발에, 왼발. 에이, up! 지금! 지금! 더! 아유!
해결!
뭐든 해!
해결!
뭐든 해! 뭐든 해! 그렇지.
때려봐, 동민아.
마무리, 오케이.
집중해, 집중! 은강이 형 그 위에 들어가는 거 봐줘야 돼.
야, 야, 조성아, 거기 패스는 안 돼.
가. 상혁 사이드, 상혁.
아니, 카메라가 뒤로 안 가면 되잖아.
서 있어, 서줘, 서줘. 사이드 맞고. 기다려, 다시 기다려. 다시 들어온다. 간다. 다시 기다려, 다시 기다려줘.
여유, 여유, 여유.
괜찮아, 괜찮아. 기다려줘. 상혁 안쪽 막아. 정서 막아야 돼.
뒤에 뒤에.
안쪽 막고, 안쪽, 안쪽 와줘. 안쪽 막고 와줘. 상혁 사이드 맞고 가.
세상아.
사이드 맞고 가. 사이드 맞고 가. 가. 은강이 형 같이 와줘. 같이 와줘. 은강이 형 같이 와줘. 사이드 막아. 사이드 막아. 사이드 막아. 간다.
Back, back, 따로!
때려. 가자 가자.
그렇지. 에이, 이겨내야 돼!
한 번 더 뒤에.
그렇지.
내려와야
같이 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같이 가야 돼. 뭐든 해. 마무리까지. 마무리. 마무리. 아, 마무리.
은강 수비 끝까지 해야 돼.
무조건. 놓치면 안 돼. 오케이. 에이, 다시. 다시 자리. 다시 자리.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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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에이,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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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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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은강이 형 내려와서 하자.
은강 내려.
은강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야 돼.
은강 가운데 서줘.
쉬운 거 먼저, 쉬운 거.
은강 가운데. 경서 뒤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괜찮아, 기다려.
동현아, 오 분 됐다.
사이드 맞고.
나는 봐야
은강 가. 사이드 맞고 가. 사이드 맞고 가. 가.
바꿀 거야,
은강 가.
상혁, 상혁, 상혁.
어떻게 할 거야?
위에, 위에, 상혁 그 위에, 상혁 위에.
바꿀 거야, 뛸 거야?
같이 도와줘. 됐다.
주고, 주고.
한 번 더. 가야 돼, 가야 돼.
주고 나가야 돼. 오케이. 또, three one.
좀 따라가.
와야 돼. 우열이 천천히 와야 돼. 됐다. 됐다.
반대다.
한 번에. 아이!
돌아.
반대, 반대 잡아.
가운데.
그렇지. 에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골키, 골키, 골키.
라스트, 라스트.
지금 정섭이 나갈래? 하고 와.
내려, 내려. 왜 나가? 마무리. 뭐야? 아이, 좋아, 좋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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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우리 나이스, 우리 나이스.
정섭 오른쪽 막아. 정섭 사이드. 집중하자, 좀만 집중하자.
야, 은근
간다. 가줘. 좋아, 좋아. 은강, 은강, 은강. 좋아, 좋아. 잘했어. 상엽이 형 기다려. 내려와.
힘든 사람 있어.
내려와, 내려와. 다 같이 내려와. 상엽 따라가. 은강 뒤에 봐줘야 돼. 은강 뒤에, 은강, 은강.
은강!
은강.
가운데.
나이스.
은강 good. 칠십칠 번.
칠십칠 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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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 다시 집중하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부터 집중하자. 수비부터.
이거 나올 거야?
아니, 좀만 더.
오케이, 오케이.
호흡해, 호흡해. 기다려, 기다려.
오페!
기다려, 호흡해, 기다려.
다시 여유 있게 천천히 해, 천천히. 급한 거 아니니까.
패스 좀 타이밍 빠르게. 바꾸고 가야 돼, 바꾸고 가야 돼.
상엽아, 안 나가도 돼. 기다려줘. 은강 가운데 와봐. 은강 가줘. 은강 안으로 당겨줘. 은강 안으로 당겨줘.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상현 good.
정섭이 형, 그 위에 칠 번. 준비.
반대잖아.
은강아, 좀만 나와줘. 사이드 막고, 사이드 막아, 사이드 막아, 사이드 막아, 사이드 막아, 사이드만 막으면.
안 돼, 죽었어. 죽었어, 나와야 돼. 길수야, 빠지고! 그렇지.
사이드 막아, 그대로. 은강 뒤에, 은강 뒤에.
은가 뒤에 돈다. 은가 뒤에 돈다.
서줘. 그, 거기서 붙어.
우연아, 벌려야 돼. 그거 너무 좁아.
상엽 뒤에.
이제.
서줘. 은강이 형 안에 따라가.
또 와, 받아야 돼!
다시 따라가.
받아! 투투 쌓인다!
기다려.
받아봐. 그렇지. 우연히 반대 하나 있다.
은강 오른쪽 뒤에 나간다. 은강.
에이!
좋아. 은강 좋아.
오케이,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에, 뛴다.
재성아, 천천히 해봐.
동민아, 동민아!
괜찮아. 간다.
Good, good!
거기서 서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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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패스 정확하게.
아이 good.
바로!
선생님 나와.
오케이, 다음 거! 길수 좋아, 침투 좋아, 나이스야.
준영, 준영 준비.
오케이, 상.
갈 준비하자, 갈 준비! 킥 때리니까!
다시 위에서 보자, 위에서 보자.
앞에, 앞에, 앞에.
힘들어, 동민아? 쉬운 거 먼저. Two two 쓰면 안 돼. Three one.
조금만.
사이 좋아, 이럴 때.
가.
바, 반대, 반대잖아.
준영 나.
또, 또, 바로, 바로 사이드.
준영 사이드 막고, 사이드 막고, 준영 사이드 막아, 사이드 막아. 그렇지.
헤이!
마무리 때려.
헤이!
Referee, referee 뒤에. 은강, 은강 좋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기다려.
됐다. 에이, 움직여, 우열아, 움직여줘야 돼. 그렇지.
영섭 저 뒤에 오른쪽. 준영이 형 더 따라가.
또! 그렇지.
서줘. 가줘, 간다.
가져야 돼, 하나 가져야 돼.
준영, 준영 기다려, 준영 기다려.
오케이, 밟아! 가, 가, 가! 됐어, 됐어, 됐어.
준영, 준영, 준영. 뒤에 준비. 기다렸다 봐.
벽 잡아줘, 벽 잡아줘.
오 분, 오 분, 오 분.
길수야, 벽 들어, 벽, 벽.
준영이 형, 조금만 올려도 될 것 같아. 조금 올려. 조금만 올려줘.
아니야, 우열아, 아니야, 안쪽 먼저 좁혔다가. 어차피 키퍼가 튀어나갈 거야. 우열아, 이쪽만 봐야 돼, 이쪽만 더. 강상이 형이. 이쪽만 보라고, 형, 키퍼가 볼 거야. 강, 강, 강. 준다, 사이드, 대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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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거기서 하면 돼.
에이, 다시 위치! 위치! 뒤쪽! 선우 뒤!
간다. 준영 받아줘. Good, good.
됐어, 됐어. 잡아줘, 잡아줘.
아, 세 개, 세 개, 세 개. 아, 세 개 또 올려.
세 개래.
아, 긴장하라고. 지금 이 파울이야, 이제. 하나 더 하면.
지금 파울 나왔는데 올려주세요.
두 개래, 두 개. 동민아, 두 개 서줘. 동민아, 두 개 빨리. 그렇지. 붙어, 붙어야 돼. 붙으라고!
마무리.
에이! 야, 위치 얘기 한번 해봐. 너네들끼리 누구 맞는다고 얘기 한번 해줘봐.
대현이 형 good, 대현 good, 대현 good.
됐다.
은강 내려줘. 은강 뒤에 봐줘.
또.
은강 뒤에 봐야 돼.
패스, 패스 빠르게 해야 돼. 패스 빠르게. 그렇지. 또. 내려와. 야, 선우. 사이드 잡아줘야 돼.
은강 내려. 뒤에 은강이 형 내려와. 구멍아 봐줘.
좋아, 좋아. 다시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예성아. 천천히. 야, 잠깐, 금방 다시 빠져.
은강이 형. 기다려. 뒤에 봐줘. 은강이 형. 봐줘. 사이드 막아. 사이드 막아. 사이드만 막아. 사이드만 막아.
형서 너 웬만하면 지금 들어가지 마. 그 진짜 원샷 처리 들어가지 마.
은강이 형 바꿔. 은강 안쪽으로 좀만 당겨줘. 은강이 형 안쪽으로 당겨줘. 뒤에 뒤에 뒤에. 가. 사이드 막아.
선수 얼굴만 가리면 안 들어가지, 형서가.
마무리. 마무리. 수비 내려. 태형 태형 내려. 태형 내려.
아, 파울 이래가 부르네.
빨리 자리 잡아.
나이스!
은강이 형, 우리 하나만 더 하면 세컨이야.
그러면 좀만 뒤로 우산, 우산 걸려요.
간다. 침착하게. 은강이 형 좀만 내려줘. 서줘, 서줘, 서줘. 괜찮아. 은강 뒤에. 가, 가, 가. 바짝 가. 동선 사이드 맞고 가. 사이드 맞고 가. 사이드 맞고 가.
볼, 볼, 볼. 볼, 볼, 볼. 주세요, 주세요. 자, 오미 떨어지세요. 오미 떨어지세요. 오미 떨어지세요.
확실하고.
못할게, 못할게. 너 말고.
예! 들어갔다. 기다려, 다시 기다려. 천천히 가자. 동민아 해결해봐.
네, 아 이게 아 이게
나는 이게 내 무기고 이게 서로 무기를 보여주는 거야.